AR, VR, XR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관련 기술을 신체에 부착하여 컴퓨팅 행위를 할 수 있는 모든 전자기기로서 glass, 에이치엠디 watch 등이 포함되며 지속적인 기술 개발로 인한 새로운 형태의 다양한 device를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AR, VR, XR 웨어러블 device 기술로는 IoT 연동 기술, 저전력 센서 및 시스템 관련 기술, 쓰리디 영상 기반 고정밀 사물 제스처 인식 기술, 경량화 및 자연스러운 증강 콘텐츠 구현 기술 등이 있습니다. AR, VR, XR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사용자가 현실감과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는 실감형 기기로 웨어러블 device의 고도화 기술 개발을 지속하여 생생한 경험 구축을 위한 초실감 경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AR, VR, XR 웨어러블 디바이스는 가상환경에서 사용자에게 현실감과 몰입감을 주기 위한 필수적인 장치로 glass, 에이치엠디가 대표적이며 XR 시장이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웨어러블 device 기술 개발을 통한 시장 확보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과거 일반 소비자에 의한 AR, VR 수요가 다수였다면 현재 공공 및 민간 부문에서 수요가 확대되고 있어 향후 산업 전반에 걸쳐 활용처가 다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XR device의 경쟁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되며 사용자의 편의성 및 착용성 향상을 위한 기술 개발 및 장시간 착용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저전력 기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를 살펴보자면 웨어러블 제품은 교육, 영화, 게임, 티비 및 디브이디, 상업, 의료, 운송, 군사 등 다양한 산업 전반에 걸쳐 응용이 가능합니다. AR, VR, XR 웨어러블 시장은 watch, glass, 에이치엠디 등과 같은 휴대형 형태의 제품이 대부분이며 특히 AR, VR, 엑스알의 적용이 용이한 glass, 에이치엠디 형태의 device 시장이 떠오르는 추세입니다. 또한 사용자의 의도가 반영된 자연스러운 신체 동작 자체를 AR, VR 서비스의 입력 방법으로 활용하기 위해 엔유에이와 사용자의 경험을 반영하기 위한 엔유엑스에 대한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치엠디 시장과 함께 가상현실 시장 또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다양한 센서 등을 적용해 일정 수준 이상의 가상환경을 구현하는 기기의 등장으로 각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 관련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연구개발과 벤처업체 인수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 중 하나인 AR, VR, XR 웨어러블 디바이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에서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을 검색해보세요. 지금까지 메타휴먼 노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